같은 대학, 같은 과에서 만난 두 사람. 11년 우정은 남달랐습니다. 경찰관과 항공사 승무원, 각자 원하던 꿈도 이루고 단짝 친구로 인생을 함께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와서 이제 밥도 먹고 같이 가족들하고 외식도 하고 잠도 자고 갈 정도로 이렇게 많이 친했어요.
결혼식 사회를 봐줄 정도의 친구면 다들 말을 다 했죠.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에도 곁을 지켰던 친구.
와.
제일 친한 친구가 네, 사회를 보죠.
그렇죠. 결혼 사회.
그런데 두 사람에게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뭐요?
어?
승무원 친구가 경찰관 친구를 살해한 겁니다.
아니, 결혼식 사회까지 봤던 친구인데요?
마지막으로 보는 얼굴도 진짜 제가 눈도 볼 수도 없을 정도여서 제가 부모님한테 보지 말라고 했어요.
아하.
뭐라고요?
경찰관은 왜 11년 지기 친구 손에 무참히 죽은 걸까요?
아유,
아내 지혜 씨는 그날 남편이 왜 처참하게 죽었는지 꼭 알아야겠습니다. 남편이 목숨을 잃은 친구의 집. 남아있는 혈흔만이 그날의 끔찍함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아이고.
핏자국이네요.
핏자국 맞는 것 같아요. 애기를 잡고 내려왔었나 봐요.
아유.
보름이 지났지만 남편의 죽음에 대한 진실은 묻혀 있습니다.
맨날 기도는 하고 자는데 꿈에 한 번 나와서 나한테 얘기를 해주던 아니면 가해자 꿈에 나타나서 가해자를 괴롭히던 정말 뭐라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꿈에도 나오지 않고. 네.
친구와 저녁 약속이 있다며 나간 남편은 그 길로 아내 곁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날은 두 사람이 오랜만에 만나 술자리를 가진 날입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 때쯤 아내에게 전화가 왔다는데요.
딱 정각 11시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안부를 묻고 싶어 한다. 묻고 싶어 하니까 너가 전화 좀 받아봐라 해가지고 전화를 받았고, 아, 오늘 이랑 술 좀 많이 마실 건데 이제 좀 우리 집에서 재우고 가도 되겠냐.
11시 40분쯤 2차 술자리에서 일어나 친구 집으로 이동하면서 메시지를 보냈다는 남편.
요게 마지막 톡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외박을 허락해줘서 고맙다는 뭐 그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남편이 평상시에 뭐 본인 관리를 못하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자고 와라. 술 먹으니까 이제 술도 취했겠다. 안전하게 자고 오는 게 낫지 않겠냐 해서 제가 외박 허락을 했죠, 그때.
결혼 1년 만에 첫 외박이었는데 남편은 싸늘한 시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그것도 처참한 모습으로 말입니다.
그냥 얼굴 전체가 일단 너무 부어있어서 제 남편인지 좀 확인하기 좀 어려웠고 일단 살점이 이마가 다 위로 올라가가지고 찢어져 있는 데다가 귀 이런 데도 좀 이렇게 찢어진 흔적이 있고 이러니까 이게 그냥 죽은 게 아니구나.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얼굴이 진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고 눈 뜨고는 볼 수 없을 정도여서 쳐다보기도 힘들었어요.
아이고, 세상에.
친구 손에 잔혹하게 살해당한 경찰관 남편. 신혼의 단꿈은 한순간에 깨져버렸습니다.
아유, 결혼 1년 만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진짜.
자상하고 듬직한 남편을 맞아 행복한 미래를 꿈꿨던 아내.
지금 정말 행복해 보이거든요.
예.
이렇게 혼자 두고 허망하게 떠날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이고.
아들을 잃은 어머니는 되돌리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에 어머니와 마지막 통화를 했던 아들.
그날이 그날 만나러 가는 날이었어. 엄마 나 시간 다 돼서 나가야 되는 거야. 왜 못 말렸는지.
아이고.
우리 없어. 어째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
아유, 이거 자식을 앞서 보낸 부모의 심정이 어떨지.
마지막 통화의 목소리가 얼마나 귀에 맴돌까요?
속 한 번 안 썩이고 자란 아들이었습니다. 부모님 부담될까 봐 혼자 공부해서 경찰관 시험에도 단번에 합격했던 장한 아들.
얘가 친구들 관계가 좋아요. 좋고 사회성도 있고 크면서는 뭐 부모들한테 뭐 속썩이거나 이런 것은 전혀 없었어요.
아들이 세상을 떠난 그날은 가족 송년회를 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아이고.
야야 저녁인데 만나지 가지 말아서 왜 그 얘기를 말리지를 못했을까? 왜 말리지 못했을까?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이야. 그래가지고 하는 말씀만 엄마 아빠 보는데 보지도 못하고 주석에 보고 못 봐가지고 얼마나 보고 싶던 아들이었는데 주석에 보고 못 봤습니다.
아이고.
아들 만나러 간다고 그렇게 부풀어가지고 좋아하는 음식하고 장 봐놓고 그랬었는데.
아들 본다고 들떠있던 날 날아온 비보. 대체 왜 가장 친했던 친구 손에 살해를 당한 걸까요?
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20살에 만나 대학생활 내내 붙어 다녔던 두 사람. 단짝 친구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수업 하는 시간에 거의 계속 붙어 다녔거든요. 붙어 다니고 도서관에서 볼 때마다 친구랑 옆자리에 약간 앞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했었고.
네, 정말 친한 친구였어요. 정말 친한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결혼식 사회를 봐줄 정도의 친구면 네, 뭐 다들 말을 다 했죠.
가장 친한 친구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타지에서 대학생활하는 친구라 가족들도 특별히 챙겼다는데요.
고향이 거제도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과도 떨어져 지내고 자취생활을 하고 그래서 혼자 또 친구들도 없고 외로워하던 친구여서 제 동생이 많이 챙겨주고 저희 집에서 와서 이제 밥도 먹고 같이 가족들하고 외식도 하고 잠도 자고 갈 정도로 이렇게 많이 친했어요.
진짜 친했네요.
집까지 갈 정도면.
예.
결혼 전 아내에게도 절친이라며 소개를 해줬다고 합니다.
첫인상은 그냥 누가 봐도 그냥 항공사 승무원처럼 진짜 번듯하게 생겼어요. 멀끔하게 생겼어요. 절친이기도 했고 뭐 항공 승무원이기도 했고 하니까 이제 좀 잘하지 않겠냐. 방송 사회 같은 거 보는 것도.
인물도 좋고 그러니까.
두 사람의 결혼을 누구보다 축하해줬던 친구였습니다.
사회 보고 옆에 설 정도면 제일 친한 친구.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가해자가 뒤에서 박수치고 신랑 바로 옆쪽에 서 있었거든요. 사진 찍을 때도.
아니, 이렇게 친한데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일이.
친구와 있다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그 친구를 의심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 친구가 그랬을 거라는 생각도 못하고 우리 오빠가 너무 술을 많이 마셨나? 그래서 심장마비로 갔나? 형사사건이라고. 얼굴이 이렇게 맞은 흔적이다. 이거는 절대로 그냥 죽을 수 없는 흔적이다. 가해자가 이제 친구, 11년지기 친구가 제 남편을 이렇게 만든 거죠. 정말 가족 아무도 생각 못했어요.
승무원 친구가 저녁을 사겠다고 해서 나간 자리. 1차 술자리에선 안주 사진을 찍어 동료 경찰에게 보내기도 했다는데요. 그리고 근처 찌개집으로 2차를 옮긴 두 사람. 1시간 반 정도 대화를 나눕니다.
자리에서 일어난 두 사람은 서로 계산을 하겠다며 잠시 실랑이를 벌이는데요.
야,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계산한다면?
둘이 사이좋게 어깨동무를 하고 올라가는 장면이 CCTV에 찍혔고 집으로 올라가는 시간이 이제 새벽 1시 59분이었고요.
그런데 집에 들어간 지 30분 만에 이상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팬티바람으로 다 피를 묻히고 뛰쳐나오는 장면이 찍혔다.
에?
바로 옆동이 여자친구네 집이었기 때문에 그 공동 현관문에서 속옷을 벗고 들어갔다고 샤워를 다 하고 잠이 들었다.
대체 그 짧은 시간 동안 친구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이고 참.
여기서 이렇게 문 열고 뛰쳐나와서 피를 묻힌 채로 속옷만 입고 여기로 내려간 거죠. 뛰어내려간 거예요. 난간을 잡으면서.
아니 30분 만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요.
아무도 보지 못한 그날의 진실. 11년 지기 친구에게 살해당한 것도 믿을 수 없는데 더 기가 막힌 건 남편의 상처였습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뭉개져 있던 남편의 얼굴. 너무 많은 피를 쏟은 채 시신으로 발견된 겁니다.
아이고.
가해자는 아무런 상처가 없고요. 지금 죽은 저희 남편도 얼굴을 제외한 몸에는 아무런 상처가 없어요. 그래서 방어를 한 흔적조차 없고요. 얼굴만 집중적으로 이제 다 당한 상황이거든요.
아니, 왜 얼굴만 다쳤을까요?
얼굴을 집중적으로 공격한다는 것은 굉장히 원한이 순간적으로 폭발을 했다. 이 두 사람이 겉으로는 굉장히 가까운 절친으로 포장이 되었어서는 모르지만 그 과정상에서 남들이 모르는 그런 어떤 그 감정의 그 앙금, 감정의 앙금이 있지 않았겠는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가해자는 친구의 얼굴을 왜 그렇게 무참하게 공격한 걸까?
우리 오빠는 오빠한테 어떤 친구였어요?
제일 친하고 제일 좋은 친구였죠. 당시에 뭐 싸움을 잊고 나서 진짜 피를 막 보고 너무 막 저도 패닉이 오고 무섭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전 내가 그렇게 됐을 거 생각도 못하고 기억도 안 나고.
어?
가해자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거예요?
싸운 것까진 기억이 나지만 내가 왜 싸웠는지는 기억이 안 난다고 주장을 해요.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가해자의 주장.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아니, 싸운 것까지 기억을 한다면 왜 싸웠는가를 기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순서로 봐서.
그렇죠, 그렇죠.
왜 싸웠는가는 얘기를 안 하고 싸운 거는 기억하고 뒤쪽에 있는 뭐 살해 행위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얘기를 하고 싶지 않다는 뜻이에요. 심리적으로.
아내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 그날의 진실을 쫓고 있습니다. 왜 죽임을 당했는지 그 이유를 꼭 알아내서 남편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싶은데요.
국민청원에 올렸군요.
사실 그동안 함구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찰관과 승무원, 두 친구 간의 비밀.
절친이라고 하는 것은 늘 그 유효기간 없이 지속되는 건 아니죠.
이 친구는 왜냐하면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벌금도 안 되고 혐의도 있으면 안 된다고.
여성의 몸을 찍었다, 사진을 찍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살인 사건이 있기 전 둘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충격적이네요. 진짜 충격적이네요. 예.
아니, 그 마지막에 나온 이야기가 둘 사이에 뭔가 비밀이 있다는데 뭐 궁금하긴 하지만 그게 어떤 이유건 뭐 살해할 수 있을 만한 동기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물론이죠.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꽃다운 신혼인데 아내분과 가족분이 받았을 상처가 얼마나 클지 이거 뭐 진짜 짐작할 수조차 없습니다.
상상이 안 가는데 더구나 피해자의 마지막 모습이 충격적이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했길래 얼굴만 그렇게 가해를 할 수가 있을까요?
벽이나 바닥 같은 평평한 곳에 얼굴을 수차례 찌은 상처라고 합니다. 아마 뒤에서 기습 공격을 받아서 이제 방어할 수 없이 그렇게 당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정확한 사인은 곧 나온다고 합니다.
그 여자친구가 당시에 그러면은 집에 있었나요?
아니요, 여자친구는 집에 없었고요.
네.
여자친구가 없는 그 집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고 잠이 든 겁니다.
아니 근데 마지막에 뭐 여자 몰카 나왔는데 그건 무슨 일인 건가요?
카메라, 몰래 카메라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경찰관과 항공사 승무원 친구 두 사람 사이에는 묻어뒀던 진실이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지혜 씨는 남편의 마지막 행적을 쫓아보기로 했습니다.
이 사진을 저한테 보냈거든요.
참치. 우리 가게 맞네.
1차 술자리가 있었던 곳. 혹시 두 사람을 기억하고 있을까?
굉장히 두 분이 굉장히 인상이 남았던 게 두 분이 굉장히 크고 잘생겨서 제가 인상이 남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가해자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정장하더라고요. 지금 남편이라는 분이 더 들어주고 막 그런 편이더라고요.
내내 조용히 대화하며 술을 마셨다는 두 사람. 눈에 띄는 특별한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7시 반쯤에서 10시 가까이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시간대겠죠. 뭐 보편적으로 손님들이 들어오는 시간이 7시 반, 8시까지 들어오고 그 뒤로는 거의 안 들어오고.
소주는 얼마 정도?
소주 4병 드시면 그 정도 시간.
아. 그래서 뭐 특별히 좀 눈에 띄거나 그런 게
그런 것은 전혀 없었어요. 상상도 못할 일이죠.
당시 CCTV 영상이라도 있을까 확인했지만 없는 상황.
아, CCTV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그렇죠.
2차 술집에선 두 사람 모습이 CCTV에 잡혔지만 별다른 상황이 안 보입니다.
두 분이 많은데 그냥 뭐 잘 드시고 가는 그런 건 거의 우리는 머릿속에 안 남아요. 그냥 좀 시끄럽게 굴거나 취하거나 그래, 여기는 별로. 그냥 취하거나 그러면
2차 때 두 사람과 통화했던 아내는 그때까지도 이상한 느낌은 없었다고 합니다.
11시에 저한테 연락 왔을 때 이미 2차였고요. 카드로 결제하고 나간 시간이 11시 40분이었어요. 그때는 전혀 취한 기색은 없었어요, 둘 다.
1차에 이어 2차도 계산하려는 친구를 말리고 계산대로 가는 남편. 이후 택시를 타고 친구 집 근처로 자리를 옮겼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굉장히 친한 친구의 모습이에요.
괜찮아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어졌던 3차, 양주 반병을 나눠 마셨다고 합니다.
저 정도면은 좀 많이 취했을 수 있죠.
많이 마셨어요, 저
예.
지금 3차까지 마신 거니까.
정도면.
어깨 동무를 하고 집에 들어간 시각은 새벽 2시쯤. 불과 30분 만에 남편은 피범벅이 된 채로 숨이 멎어간 겁니다.
진짜 것 같아요.
그런데 가해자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그날 사건에 침묵하고 있는 상황.
네, 제가 풀어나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제 남편의 배우자였고 짝꿍이었고 내 남편이 억울한 죽음을 당했고 저는 그 죽음을 꼭 이제 억울함을 풀어줘야 된다고 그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아, 얼마나 답답하고 화가 날까요.
그렇죠. 아이고, 참.
갑작스럽게 전해온 부고는 친구들에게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더구나 절친 손에 목숨을 잃었다니 도무지 믿기지가 않는데요. 둘 사이는 어릴 적 동네 친구들도 모두 알 정도였다고 합니다. 성철 씨가 대학 친구라며 소개해 함께 어울리기도 했다는데요. 집이 거제도라 자취 생활을 했던 상우 씨와 가족처럼 지냈다는 성철 씨.
타지에서 온 친구가 외로울까? 친구들에게 부탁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군대를 갔었을 때도 그 친구는 늦게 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혼자 있으니까 저희한테 군대 갔는데 좀 한 번씩 보고 했으면 좋겠다 해서 따로 본 적도 있고요.
사실 남자들끼리 이렇게 챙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쉽지 않죠. 진짜 쉽지 않죠.
그런데 가해자인 상호 씨는 과거에 술자리에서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다는데요.
그 친구가 교환학생이랑 이제 술자리를 하다가 그 교환학생의 얼굴을 가격해서 코뼈가 부러졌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함께 술을 마시다가 술값 문제로 다퉈 주먹을 휘둘렀다는 상호 씨.
와.
폭력에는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이번에도 분명 이유가 있을 겁니다. 혹시 그 사건 때문은 아닐까?
뭘까요?
근데 요번에 만난 것도 그것 때문에 만난 거 아니었어요? 오빠가 그랬거든요. 휘말렸던 거.
그거 끝나서 많이 도와줘서 사주고 싶어서 만났어요.
고맙다고.
사실 그날 술자리는 몇 달 동안 힘들었던 일이 해결돼 상호 씨가 기분 좋게 한 잔 사겠다며 만든 자리였습니다.
여성의 몸을 찍었다, 사진을 찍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상대방이 이제 고소를 한 것 같고.
아하.
4, 5개월 전 여성의 나체 사진을 몰래 찍은 혐의로 고소당한 상호 씨. 경찰인 성철 씨에게 억울함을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했다는데요. 항공사 승무원이다 보니 수사를 받는 상황에 굉장히 예민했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왜냐하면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벌금도 안 되고 혐의도 있으면 안 된다고 무조건 난 얘는 무혐의 처분받아야 된다.
뭐 자기 친구가 형사고발 당했는데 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뭐 어떻게 뭐 수사가 진행되고 형사고발 당하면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가 이런 거를 물어봐가지고.
너 아는 형사 있으니까 그쪽에 아는 팀 사람 있으니까 네가 좀 물어봐라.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절대 안 된다. 그건 진짜 절대 안 된다. 솔직히 말해봐. 나 진짜 안 찍었냐. 내가 봤을 때 경찰로서 네가 잘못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했었거든요.
다툼의 여지가 있네.
내가 봤을 때 네 잘못도 있는데 이러면서 의심을 좀 하기도 했고 대놓고 친구로서 뭐 야 이 새끼야 뭐 이러면서 장난도 치면서 야 네 잘못도 있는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떠보기도 했고.
몰카 사건은 최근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혹시 그 과정에서 오갔던 말이 살인의 발화점이 되진 않았을까.
이번 사건에 있어서 가장 그 핵심적인 그 범행 동기가 바로 이 가해자가 이전에 그 한 여성과에 있어서의 어떤 불미스러운 일, 순간순간 친구로서 자기의 어떤 솔직한 심정을 피력을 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친구니까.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이 가해자가 그것을 좀 더 이렇게 우정에 의한 진정한 조언으로 수용을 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고깝게 저 사람이 직업이 경찰이라고 많이 변했구나.
나를 마치 범죄자 다루듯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범행을 저지르기 직전 가해자가 여자친구와 영상통화를 했다는데요.
짧은 시간에 좀 영상통화를 거의 끊고 나서 바로 범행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그런 이제 여자친구와 관련된 어떤 말을 했을 수도 있고, 뭐 저희 남편이 어떤 말을 했건 본인이 화가 나는 포인트가 꼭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무렵에 있었을 것이다.
그때 둘 사이에 감정 상하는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예.
지금 가해자 같은 경우는 왜 범행을 했는가라고 하는 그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일체 함구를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그 돌려버리냐면 술에다가 책임을 돌려버리고 나는 심신미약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본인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마음이 편할 수가 있어요.
가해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준다면은 이제 속옷 차림으로 신발도 안 신고 이제 바로 옆동에 있는 여자친구 집 앞에 공동현관에서 속옷을 벗고 들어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 안에는 좀 더럽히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순간적으로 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또 이 자기 그 친구, 여자친구의 그 오피스텔까지 가서 거기에 문을 비밀번호를 눌러서 그 열고 들어갔단 말이죠.
와.
술에 취하면은 쉽지 않은 일인데요.
어렵죠, 그거는.
어깨 동무를 하고 집에 들어간 시각은 새벽 2시쯤. 남편은 피범벅이 된 채로 숨이 멎어간 겁니다.
아드님의 지금 입장이 좀 어떠신지 듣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그게 프로파일러도 했고요.
네.
최면 수사도 했고요.
네.
마약 수사도 했고.
네.
그다음에 진실 탐지도 했고, 그 사건 하면서 조사하면서 다 했습니다. 다 했고요.
네.
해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나온 걸로 알고 있고, 저는 그분들한테는 우리는 죄인이라서 할 말도 없고 죽는 날까지 우리는 속죄하면서 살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전해주세요. 그분들한테.
최면 수사라든가 그리고 거짓말 탐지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수사를 하기 위한 보조 수단에 불과하지 그 자체에 대해서 증거 능력을 부여하는 것은 아니죠.
친구를 잔인하게 살해하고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가해자. 그 이유로 죗값이 덜어지지 않도록 아내는 끝까지 진실을 밝혀낼 겁니다.
술 먹고 뭐 기억이 안 나서 뭐 형량이 좀 줄어들고 뭐 술을 먹어서 뭐 심신이 좀 미약한 상태다 뭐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기억이 안 나는 거면, 범죄를 저지른 거면 더 큰 벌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여전히 믿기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눈앞에 나타날 것만 같은 남편. 매일 메시지를 보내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빠 배에 발 올리고 누워서 안고 있고 싶다. 우리 1주년 사진 나왔어요. 마음에 들죠?
아유.
메리 크리스마스.
마지막 인사도 못하고 허망하게 떠난 남편. 남겨진 아내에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였으니까 벌을 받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처음에 제 다짐은 이 일 해결하고 올게, 그때 볼게 였는데 일이 이렇게 사건이 이렇게 길어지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빨리 억울함을 풀어주고 편히 쉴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아, 진짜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그 남편 잃은 슬픔도 굉장히 클 텐데 그 진실을 찾아다니는 마음은 또 어떨지 마음이 안 좋네요.
네.
근데 가해자는 여전히 자신이 왜 범행을 저질렀는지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진술을 일관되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말이 정말로 사실로 받아들여진다면 법정형이 좀 달라질 수도 있나요?
법정형의 차이가 많이 나요. 살인죄면 사형, 무기 5년 이상의 징역이고요.
네.
상해치사면 3년 이상 유기징역이거든요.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기억이 안 나면 주취감경이 됩니다. 주취감경은 형이 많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최근에 그 조두순 이제 출소 다 돼갑니다.
네.
주취감경이 적용돼서 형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니, 그래서 온 국민이 공분을 했잖아요.
네.
음주운전은 가중처벌하듯이 술 먹고 저지른 범죄는 오히려 더 엄벌에 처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 주취 감경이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경우에는요, 주취가 감형 사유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원칙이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음주로 인한 폭행, 성폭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가중 처벌하고 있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술을 자기가 원해서 마시고 의사능력이 상실됐다고 해가지고 감경이 되는 것도 문제가 되고 성폭행 같은 경우는 거의 적용하지 않습니다.
진실은 꼭 밝혀져야 합니다. 그리고 친구의 목숨을 앗아간 죄 엄중히 물어야 할 것입니다. 실화탐사대에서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